안녕하십니까. 자산관리 전문가 조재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퇴직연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퇴직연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돈은 1년에 한 달치씩 돈이 쌓여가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국민연금보다도 더 크고요. 개인연금보다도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퇴직연금에 무관심한 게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시간부터 퇴직연금하고 좀 친해져 보자고요. 퇴직금이라는 제도는 들어보셨죠? 예, 퇴직금이라는 것은 1년 이상 근무한 종업원에게 1년마다 한 달치씩의 급여를 퇴직금조로 모아놨다가 퇴직을 하게 되면 근속 1년당 1개월치의 퇴직금을 주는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퇴직금 제도에 문제가 생기기 생각합니다. 회사가 어려워지면 퇴직금으로 잘 모아놨던 돈은 끝까지 지키고 이 퇴직금만큼은 지키겠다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업원은 내 퇴직금은 그래도 안전하게 유지되고 있겠지라고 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보니까 아이고, 퇴직금 받을 돈이 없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중소기업에서 일어납니다. 또 퇴직금 중간정산 제도라는 것이 있다 보니까 내 노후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중간중간에 아, 저 중간정산 해주세요. 나 중간정산 해주세요. 하다 보니 실제로 노후에는 내가 활용할 만한 퇴직금 재원이 바닥이 나는 이런 경우도 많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퇴직금이라는 것을 미국이나 유럽을 보면 이 돈 가지고 투자도 하고 주식도 사고 펀드도 사고 하는데 우리는 무조건 근속연수와 마지막 급여만 가지고 퇴직금이 정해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진 제도가 바로 퇴직연금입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퇴직연금에 대해서는 알겠는데요. 퇴직연금은 그 대신 조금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확정급여형이라고 하는 DB, Defined Benefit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퇴직금하고 거의 같아요. 네. 그래서 DB형 퇴직연금은 퇴직금과 동일한 금액을 받는다. 내 근속연수와 마지막 해 평균 급여를 내 퇴직급여로 확정되기 때문에 이게 모자르다 남는다는 회사가 책임을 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열심히 일해서 내가 오래 다니고 또 많은 급여를 받으면 자동적으로 확정급여형 DB 퇴직급여는 늘어납니다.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확정기여형이 있습니다. 확정기여형은 Defined Contribution 해서 확정기여형이라고 번역하는데요. 이거는 이런 개념이에요. 회사에서 1년에 한 번씩 퇴직금을 주는 겁니다. 1년에 한 번씩 1개월치를 줘요. 그런데 그 돈을 종업원에게 직접 주지는 않고요. 그 퇴직금 계좌에 넣어주고 그 대신 종업원이 그 들어온 자금을 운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로 펀드를 살까 예금을 살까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운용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DC입니다. 제가 보기엔 이 DC가 아주 추천할 만합니다. 내가 이거를 잘 굴리면 굉장히 높은 수익을 거둬갈 수도 있고요. 그 대신 내가 무관심해서 방치한다 그러면 그야말로 보통 예금에 넣어놓은 것처럼 뭐 수익이 별로 나지 않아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께서 꼭 체크해 보실게요. 우리 회사는 DB만 할 수 있는 건지 DBDC를 다 할 수 있는 건지. 그런데 DBDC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데 나는 아무 생각 없이 DB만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가서 확인해 보십시오. 나 DC 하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몰랐어요. 나 DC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절차를 안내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IRP라는 것이 있는데요. IRP는 여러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 DC나 DB만 가지고 부족해. 나 조금 더 할래. 해서 IRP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10인 미만 사업장에서 야, DBDC가 너무 복잡한데 우리 같은 조그만 회사는 그냥 IRP로 할래. 그래서 IRP는 DC와 거의 유사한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직장은 다니지 않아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예요. 그러면 국민연금은 꼬박꼬박 내고 있는데 친구들은 회사 다니면서 나중에 퇴직급여를 받는데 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 사업자나 자영업자도 그럼 나도 퇴직금처럼 내가 돈을 좀 쌓아봐야 되겠다 해서 동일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IRP 계좌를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표에 정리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DB, DC, IRP. 그래서 요 세 가지의 특징을 여러분께서 알아두시고요. DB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DC하고 IRP는 내가 어떤 펀드로 어떻게 운용을 하냐에 따라서 나중에 내가 받아가는 퇴직연금이 금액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관심을 갖고 좀 키워주시면 아주 큰 혜택으로 돌아올 거니까 꼭 관심과 애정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부에서는요. 그래, 국민연금을 풍족하게 줄 수 있다면 너무 좋겠는데 어쩔 수 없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국민연금만 최대한 잘 운용을 해줄게. 그 대신 퇴직연금은 세금 혜택을 줄게 라고 방침을 정한 겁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돈을 내는 확정급여형이나 또는 확정기여형에 대해서는 회사의 손금산입이라든지 이런 혜택을 주고요. 종업원이 스스로 나 IRP 추가적으로 더 들래요 해서 내는 돈이라든지 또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학습하게 될 개인연금이라든지 여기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라는 혜택을 줘서 최대한 세금 혜택을 누리면서 내 노후자금을 쌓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금융상품들 중에서 이 퇴직연금, 개인연금처럼 세제 혜택을 확실하게 밀어주는 제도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꼭 연말정산 때만 바짝 신경 쓰고 까먹지 마시고요. 평소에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바로 이 표입니다. 우리나라의 퇴직연금 적립금을 보면요. 보라색이 제일 많죠. 바로 Defined Benefit입니다. 확정급여형, 즉 퇴직금하고 똑같이 그냥 근속연수와 급여에 비례해서 발생하는 그 퇴직급여제도 DB가 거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해서 내가 잘 운용해서 좀 더 나은 노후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왜냐하면 대부분의 기업에서는요, DB뿐만 아니라 DB는 필수고요, DC도 선택 가능하도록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 회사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무관심인가요? 방치인가요? 그냥 아유, 퇴직금은 그냥 알아서 하게 내버려 둬 라고 하다 보니까 DB의 비중이 지나치게 높습니다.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해봐도요, DB가 이렇게 높은 나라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 관심을 갖고 키워나가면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DC 상품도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잘 운용하면 너무 좋은 펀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금 관심을 좀 가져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퇴직연금 DB, DC, IRP, 특히 DC와 IRP로 좀 관심을 가져보자 라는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